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기사 김준석입니다. 어, 오늘은 구십 년대 말 전설을 썼던 서봉수 구단의 진로배 구 연승 마지막 판, 어, 서봉수 구단 대 마샤오춘 구단의 대국을 같이 살펴볼 건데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서봉수 구단이 흑번이고요. 마샤오춘 구단이 백번으로 대국이 시작됐습니다. 어, 서봉수 구단의 진로배 구 연승은 어, 아직까지도 깨지지 않는 전대 미문의 진짜 대기록인데요. 그 이후에도 이제 몇 번의 그 전승 기록이 써질 뻔은 했으나, 어, 아쉽게도 가로막히면서 이 단체전에서의 그 전승의 기록은 아직도 이제 전무후무합니다. 어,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일삼오 구침을, 어, 흑이 두어갔는데요. 이거는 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초까지, 어, 가장 많이 사랑받던 정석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갈라쳐 가는 수가 가장 알기 쉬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좌상귀부터 국민정석이죠. 이거는 흑이 엄청 이제 많이 두어갔던 정석입니다. 그러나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백을 조금 선호하는 편이고요. 백의 실리가 이제 짭짤하기 때문에, 어, 백도 불만은 없는 모습입니다. 그러자 이제 흑이 가장 큰 곳인 이제 상변을 이제 키워갔고요. 보통은 이제 뭐 이런 식이나 또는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하나 해두고 이제 갈 수도 있는데, 어, 서봉수 구단은 이제 그냥 모양을 키워간 모습입니다. 그러자 백도 걸쳐갔고요. 이제 흑도 이렇게 모양을 키워와서, 어, 느낌은 이제 이렇게 미끄러져 가고 싶었, 싶은 장면인데요. 어, 흑이 이렇게 하나 밀어두고 뭐 이런 식으로 두어 간다면, 어, 이런 게 기분이 나빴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도 이렇게 밀어갔고요. 흑도 당연히 이곳을 그냥 받기에는 이렇게 미끄러져 가는 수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 이제 흑도 당연히 이곳을 막아간 모습입니다. 그러자 여기서 손을 빼기에는 이 두 점머리가 너무 아프기 때문에요. 백도 이렇게 받아갔고 흑도 밀어갔습니다. 그러자 이제 여기서 하나 미끄러져 간 게 이제 재밌는 게, 재밌는데요. 어, 흑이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받아준다면 이제 이런 식으로 바로 침입하는 것도 가능하겠고요. 어, 그래서 실전에 이렇게 흑이 받아가는 게 이제 무난한 진행인데, 어, 여기서 바로 이쪽을 이제 처리를 안 하고 이쪽을 또 들어간 게 재밌습니다. 이게 이제 상용 침입 수법이고요. 그러자 흑도, 어, 이런 식으로 이쪽을 지켜가기에는 아직 삼, 삼삼의 이런 맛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중앙으로 붙여간 모습. 그러자 하나 빠지고 있고 이것을 밀어갔는데요.
어, 만약에 이제 백이 그냥 넘어가게 된다면 이제 흑이 이곳을 막아서, 어, 나중에 이제 이곳까지는, 어, 절대 선수인 모습인데요. 어, 그럼 백이 별로 한 게 없는 모습. 그래서 하나 더 들어갔고요. 어, 이때 흑이 이렇게 막아서 받아주기에는, 어, 아까 같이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젖혀놓고 이렇게 넘어가게 된다면, 어, 이쪽에 상변의 흑집이 많이 차이가 나는 모습이죠. 그래서 흑도 여기서 하나 이렇게 교환을 해두었고, 어, 조금은 이제 백으로 하여금 쉽게 넘어갈 수 없게, 어, 장치를 하나 해놓은 모습입니다. 그러자 백도 받아두었고요. 또 젖혀서 어, 여기서 백이 젖혀간 수가 이제 재밌는데요. 이곳을 만약에 그냥 받아주게 된다면 이렇게 단수 하나 치고요. 이럴 때 젖히고 이렇게 밀고, 이곳에서 이제 흑이 막아간다면 이제 백이 하나 끊어두고 이렇게 젖혀 갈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이제, 음, 당장은 이 교환을 해두고 이제 갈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손을 빼게 되면은 이제 장문으로 잡히게 되죠. 그래서 흑은 이렇게 받아두어야 되는데 이때 젖혀 간다면, 어, 이거는 백이 유리한 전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흑도 이렇게 막, 막아가지 못했고요. 이렇게 날일자로, 어, 교환을 해, 해간 모습입니다. 이거는 이제 나중에 백이 해서 이거는 확실하게 이제 귀의 맛이 남아있죠. 그래서 백도 하나 젖혀두고 여기서 이제 넘어갔는데요. 이걸로는 뭐 이런 식으로, 어, 패를 걸어가서 치열하게 두는 방법도 있-, 있었겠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상변에 팻감이 많이 생겼기 때문이죠. 어, 그러나 이제, 어, 마샤오춘 구단도 약간은 긴장을 한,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가장 쉽게, 어, 넘어갔습니다. 그러자 이제, 어, 흑이 이곳까지 젖혀갈 수 있게 돼서는 확실한 우세를 잡았고요. 이곳에서도, 어, 실전에 이렇게 받아갔는데요. 이곳에서도 뭔가, 음, 이런 식으로 아까 같이 패를 걸어가는 모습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실전에는 이렇게 젖혀갔고요. 흑도 이 단 젖히고 이렇게 밀어가서 지금 손을 빼기에는 이 두 점머리가 너무나도 아프기 때문에, 어, 당연히 백이 손을 돌릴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절대였고 이렇게 밀어갔습니다. 또 지금 손 빼자니 이 석점머리가 너무나도 아프기 때문에, 어, 받는 것까지는 어느 정도 이제 정해진 수순이었고요. 흑도 그러자 힘차게 밀어갔습니다. 지금 이제 보이지 않는 선수가 있는데요. 지금, 어, 상변, 하변으로 이런 식으로 두어 간다면, 어, 이렇게 뛰, 뛰는 수가 선수였어요. 이제 소, 만약에 손을 빼면은 찌르고 넘어갈 때 끊고 잇고 이렇게 밀어서 이 상변의 백돌이 모두 죽게 되죠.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받아가야 되는데, 받아가야 되는데, 어, 이런 식으로 흑이 어깨 짚어오면은 이, 이곳에 이제 갑자기 연탄 공장이 생기게 되죠. 그래서, 어, 백도 손을 돌리지 못했고 중앙으로 두어 갔고요. 이렇게 잇고 흑도 백도 호구치고, 어, 지금 여기 끊어서, 어, 기의 막까지 정리하게 돼서는 흑이 확실한 우세를 잡았습니다. 그러자 이제 백도 이렇게 중앙 모양을 그냥 뭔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에는 공격을 당하면은 조금 쉽지 않다고 판단한 마샤오천 구단은 이렇게 먼저 삭감을 했고요. 흑도 여기서 이렇게 날렵한 잽을 하나 날려놓고 이제 붙여서는, 어, 흑이 확실한 우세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붙여놓은 수가 이제 재밌는데요. 나중에 붙이면은, 어, 중앙에 예를 들어서, 어, 뭐 이런 식으로 돌이 왔을 때 나중에 붙이면, 어, 이거는 백이 이렇게 잡아갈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곳을 먼저 붙여간 게 재밌는 수순이었고요. 그러자 백도 받아두고, 그리고 이 마지막 큰 곳인 여기 두 칸까지 뛰게 돼서는, 어, 흑이 이제 확실한 우세를 잡게 됩니다. 그러나 마샤오천 구단도 이제 꿋꿋이, 어, 마-, 끝내기를 노려가면서 이제 두어가고 있고요. 그러자, 어, 이렇게 돼서는, 음, 흑이 확실한 우세를 잡게 됩니다. 이렇게 끊어간 수도 이제 집으로는, 어, 많이 손해를 봤는데요. 여기서라도 이 교환 하나만 해두고 손을 돌렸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내친 걸음에 이렇게 하나 더 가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빠지게 되자, 어, 백이 사실 이 두 점을 살릴 수가 없게 돼서는, 어, 집으로 많이 손해를 봤습니다. 이렇게, 어, 이제 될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러자 이렇게 마지막 큰 곳인 백이 이 하변 쪽을 가게 되고, 어, 여기서는 서봉수 구단이 약간은 한 발자국 늦추게 됩니다. 이게, 어, 약간은 느슨했고요. 어, 이걸로는 이제 실전에 이곳을 두어 갔는데요. 이곳, 이곳으로는, 어, 뭐 이런 자리나 이렇게 붙여서 이쪽 맛을 조금 이제 정리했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있고 이게 좀 약간은 느슨했습니다. 그러자 이렇게 붙이고 이 상용 수법이죠. 이렇게 수를 내려갑니다.
이렇게 젖혔을 때 지금은 그냥 막으면은 이렇게 호구를 쳐서 이렇게 패가 되는 모습인데요. 백이 막아가게 된다면, 어, 백이 패감은 당장 많기 때문에 흑이 패를 걸기 부담스럽기 때문에 이곳을 치중 가서 어느 정도 쉽게 정리했습니다. 이렇게 정리가 돼서는 흑이 백이 만약에 이렇게 살게 된다면 이곳을 젖혀가서, 어, 확실한 흑의 우세고요. 어, 백도 마지막 승부수로 이곳을 끊어갔는데, 어, 결과는 쉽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돼서 약간 늘어진 패가 나는 형국이었는데요. 지금 흑도 이곳으로 이제 수를 늘리고 싶지만 이렇게 치받고 이렇게 막아간다면, 어, 이게 또 만만치 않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끊어가도 이렇게 빠져만 주면 두 점을 잡을 수가 있는데 이곳을 치고, 어, 이렇게 밀어간다면 백도 조금은 복잡해집니다. 흑의 입장에서 복잡해지죠. 그래서 이곳을 흑도 받아갔고요. 그러자 붙여서 수를 강력하게 쪼여가고 이제 한 칸 띄어서 수를 늘려왔어요. 그래서 끼우고 빠지는 게 이제 수를 어, 줄이는 수순이었고요. 그래서 밀어가고 끊고 때리고, 이곳에서 그냥 막게 된다면 이곳을 막아서 이렇게 두어 가야 되는데요. 이곳도 이제 이곳을 빠지고 잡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수-, 수로 많이 차이 나는 장면이죠. 그래서 이제 백도 이제 수를 줄이러 갔는데요. 흑이 만약에 받아만 준다면 이것은 이제 흑의 입장에서 늘어진 패가 됩니다. 하지만 흑의 입장에서도 이렇게 빠지는 수가 좋았고요. 만약에 그냥 넘어간다면 맞고 젖히고 이렇게 빠져서 흑도, 어, 별 무리 없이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 흑의 필승 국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백도 받아서 패를 해갔고요. 이렇게 단패가 났지만 흑한테는 이 상변 뚫는 패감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정리가 돼서는, 어, 흑이 손쉽게 승리까지 거둘 수 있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 한 판을 보면은 마샤오춘 구단이 조금은 얼어있던 모습을 볼 수 있었고요. 서봉수 구단의 그 기세를 또 느낄 수 있던 한 판이었습니다. 어, 오늘 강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강의에 좀 더 재밌는 내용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